고생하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고요. 건강이 최고니까 항상 몸 건강히 전역 잘 하시길 기도하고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
그 육군 장병분들에 대한 감사함이 있고 또 나라를 지켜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내년에 군대를 가게 됐는데 선배님들처럼 멋진 육군이 되겠습니다.
네, 육군 장병님들 항상 저희 자부심이고 항상 몸 건강하세요. 하나, 둘, 셋. 파이팅!
믿음직한 대한민국 육군 화이팅입니다!
대한민국 육군 화이팅!
Korean Army 화이팅!
대한민국 육군 화이팅!
대한민국 육군 화이팅!
육군 감기 조심하세요. 화이팅!